네, 수능특강 13강의 7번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글의 주제 같은 경우는 도시화에 따라서 식품 공급 문제가 생기죠. 그 문제가 도시와 어떤 시골의 불균형을 심화시킨다. 네, 그런 내용이 그립니다. 그러니까 도시화가 되면서 이제 시골에서 과도하게 식품을 많이 생산해야 되고 이제 사람들이 그게 악화되는 거죠. 시골 사람들의 삶이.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오히려 좀 더 도시로 가고 약간 그런 문제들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네, 처음부터 볼게요. 네, increasing urbanization, 증가하는 도시화, 도시화의 증가. 네, particularly 특히 in the developing world, 어디에서? 개발 중인, 즉 후진국을 의미하죠. 개발도상국. 네, 특히 후진국에서 도시화가 증가되는 것은요. complicate, 이게 복잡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얘기예요? 이게 악화시킨다라는 얘기죠. 무엇을요? The issue of secure, 안정적이고 inexpensive, 비싸지 않은, 즉 저렴한 food supply, 음식의 공급의 문제를 악화시킨다. 점점 더 힘들게 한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cheap의 의미인 거예요. 저렴한. 네, 그 다음 볼게요. 자, 이러한 urbanization, 도시화는요, increase, 증가시킵니다. The demand, 수요를, 요구를 증가시킵니다. 그러니까 쉬운 말로 이게 need랑 같은 의미죠. 자, 뭐에 대한 필요성을 증가시킵니까? surplus. 이 surplus가 여분의 추가적인 food production, 음식의 생산에 대한 필요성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여기서 추가적이라는 표현이 왜 나왔겠습니까? 그러니까 원래 이제 시골에서는 자급자족을 할 텐데, 근데 도시를 먹이려면 그 이상 생산해야 하니까 그 이상 생산이 요구되었다. 그러니까 잉여적인 음식 생산이 필요했다라는 얘기죠. 자, 이것이 어디서부터? countryside, 시골에서. 네, 그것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켰습니다. 그리고 consequently, 그 결과적으로란 뜻입니다. 결과적으로. 예, con이 빠지면 안 돼요. 그 결과적으로 또 pressure, 또 뭐를 증가시켰다? 어떤 압박을 증가시켰어. 어디에? 누구에게 주는? rural areas, 시골 지역에 주는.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표현이죠. rural이나 countryside, 시골이나 같은 표현입니다. 자, 어떤 압박을 줬습니까? To produce more. 더 많이 식품을 생산하라는 압박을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increase가 동사라면 이 demand 부분이 목적어 1번, 이 pressure 부분이 목적어 2번이 되겠죠. 두 가지가 이제 목적어다. 네, 그 다음 넘어갈게요. 그럼 이 상황에서 이제 만약에 음식이 적다면 음식 가격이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to avoid, 피하기 위해서 이런 high food prices, 높은 음식의 가격을 피하고 그리고 urban, 도시 사람들의 unrest, 이게 불안이란 표현이죠. 그러니까 불안이니까 걱정이기 때문에 anxiety. 네, 뭐 그리고 apprehension, 얘네가 이제 불안이란 뜻입니다. 이런 불안들을 피하기 위해서, 즉 없애거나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정부는 subsidize, 이게 보조금을 줬다는 얘기예요. Food prices, 음식 가격에 보조금을 줬겠죠. 그러니까 어떤 시골 사람들에게 돈을 조금 줬는데 그게 조금밖에 안 줬습니다. 그래서 this, 여기서 this는 앞문장이죠. 정부에서 보조금 줬다는 부분 약간의. 자, 이러한 사실은 has been 현재 완료네. 과거부터 지금까지 true 동일했다. 항상 진실이었다. throughout history 역사 내내 계속 있었던 일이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unfortunately 불행히도 네, cheap food 어떤 보조금을 주면서 억지로 싸게 팔게 만든 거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실제로 보조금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네, 그런 저렴한 음식은요. leads to 뭐로 이어졌습니까? Impoverishment 빈곤으로 이어졌다. 누구의? Rural populations 시골 인구들의. 그러니까 시골 사람이 가난해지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as well as가 나왔죠. 네, 여기서 이 to랑 이 to랑 병렬이에요. 그래서 to가 온 겁니다. 원래 as well as면 뒤부터 해석하는 게 맞긴 하지. 그래서 어디에 악영향을 줬습니까? Environment 환경적인 degradation 이게 악화죠. 그치? 악화니까 deterioration. 환경이 왜 악화됐겠어? 그러니까 음식을 더 생산해야 돼요. 그럼 땅에 더 많이 소모하겠죠. 그치? 땅은 이제 농사를 지을 때마다 점점 질이 안 좋아지니까. 그러니까 환경이 악화될 뿐만 아니라 도시 아니 시골 사람들이 가난해지는 결과로 이어졌다. 이 상황들이. 네, 다음 넘어갈게요. Historically 역사적으로는요. The initial response to agricultural development 이런 농업적인 발전에 대한 초기의 반응이야. 그러니까 여기 앞에 말한 상황, 시골 사람들이 가난해지는 거. 근데 여기서 지금 굳이 큰 따옴표를 썼으니까 이게 실제 발전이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악화의 의미로 쓰인 거예요. 네, 이러한 농업적인 악화가 있을 때 초기 반응은 has been 뭐뭐였습니까? 역사적으로 a dramatic reduction 아주 극단적인 감소였다라는 얘기죠. 그지? 자, 뭐가 in rural population 도시 인구가 감소되었어. through 뭘 통하여? migration to city 도시로 이민을 통해 시골 인구가 줄어들었습니다. 자, 콤마 나왔죠. 이제 동격인데 그리고 이것은 프로세스 과정인데 어떤 과정이냐? Poses 여기서 pose가 이제 야기하다. 네, 유발하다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cause랑 같죠. 자, huge risk 큰 위험을 유발하는 거예요. 뭐에 있어서? Social unrest 사회적인 불안에 있어서. 어디에? Country 국가들인데 중국과 같은 나라들에서는요. 이러한 것이 큰 사회적인 불안정이라는 위험을 야기하고 있다. 이 과정이 절대 좋은 과정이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발전이라고 표현되고 있지만 결국은 농가의 수익 감소를 의미하는 거죠.
됐지? 네, 그 다음 볼게요. 자, while 뭐뭐인 반면. 자, 이러한 transition, 이러한 전환. 그러니까 이 변화는 결국 뭐를 의미하는 겁니까? 네, 시골 인구 감소죠. 네, 시골 인구의 감소. 걔네가 어디로 간다? 도시로 이주를 한다. 자, 보통 이러한 전환은 took a century, 1세기 한 100년 아니면 more, 조금 더. 어디에서? developed country. 이번에는 선진국이죠. 발전된 국가니까. 선진국에서는 이 전환이 한 100년 이상 걸렸는데 그런 반면에 it is happening, 이러한 변화가 발생하고 있다. much faster, 훨씬 더 빠르게 발생하고 있다. 얘도 비교급 강조 very 안 되는 거. 어디에서? Many developing countries. 많은 개발도상국에서는 이것이 훨씬 빠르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볼게요. 그래서 recently 최근에 이 가주어, 이 대부분은 진주어죠. 다음에 사실 has become apparent, 이게 명백한, 분명한, 확실해지고 있다. 뭐가? Market prices, 시장 가격이에요. For 무엇에 대해서? Agricultural goods, 농업적인 제품의 시장 가격이 그러니까 도시 사람에게 안정적으로 줘야 하니 내 시골 사람들 입장에선 너무 저렴하게 팔게 되었다. 네, 이런 시장 가격이 can no longer support, 더 이상 지지해 줄 수 없다, 부양할 수 없다. Rural population, 시골 인구를 부양할 수 없다는 사실이 분명해지고 있다. 네, 그래가지고 this problem, 이러한 문제가 지금 뭐 되고 있다? Accentuated, 이게 두드러지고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되게 강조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가 밑줄 치면 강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underline 아니면 underscore, 네, 전부 다 강조의 의미인 거예요. underline, underscore, 네, 붙어 있는데 그리고 이제 또 뭐가 되고 있어? Highlight 역시 강조하다죠. 그러니까 high가 와도 되고 뭐 spot이 와도 되고 light가 되고 있다. 아니면 exaggerated, 역시 이것도 강조의 의미지만 지나치게 이제 두드러지다. 지나치게 이제 표현이 되다의 뜻도 있기 때문에 자, 이 문제가 지나치게 강조되고 있다. 아니면 이 문제가 오히려 amplified, 강화되고 있다. 그지? 그러니까 문제가 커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 as 모함에 따라 rural population, 시골의 사람들이 see 보면서 뭘 봅니까? The standard of living of urban population, 도시 인구의 생활의 수준이 rising 올라가는 걸 보면서. 그래서 see가 지각동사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가 지금 rising ing로 온 거죠.
그렇게 됨에 따라 이제 강화되고 있고 또 모함에 따라 wish 바람에 따라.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wish랑 see랑 병렬입니다. 자, 뭐에 바랍니까? To emulate. 그래서 emulate 같은 경우는 모방하다. 무엇에 모방하다 아니면 뭐 따라하다의 뜻으로 쓰였죠. 그러니까 모방하다 같은 경우는 뭐 imitate, 뭐 mimic, echo 등등이 있겠습니다. 자, it 그것을. 그럼 여기서 이제 그것이 뭐예요? 뭐를 따라하려고 하고 있어? 그러한 생활 수준의 증가를 따라하려고 하면서, 그지? 네, 그러면서 점점 더 이 문제가 강화되고 있다. accentuated 되고 있다. 네, 여기까지.